일확천금을 바라는 그런 마음 때문에 내가 가진 것도 뺏길 수 있다. 뭔지 하여튼 주변에 말이 많아. 소비수가 좀 많겠습니다. 노력해라. 그러면 무한정으로 나올 수 있다. 안녕하세요. 자, 이 시간에는 이천이십사 년 갑진년이죠. 갑진년 용띠 해에 천구백구십오 년 을해생 돼지띠의 일 년 총운을 한번 살펴보도록 합시다. 그러네. 이천이십사 년에 이 돼지는 먹고 마시고 즐기고, 야, 조금 뭐 하여튼 좋은 거죠? 먹고 마시고 즐기는 것이. 그리고 또 이성에 빠져서 연애도 좀 많이 하시고 그러네. 그러니까 융이 좀 많고 연애를 좀 교제를 좀 하고 이러한 기쁜 일들이 일어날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다만 소비가 좀 아무래도 많아지겠죠. 그런데 그 소비만큼 실질적인 소득은 없는 것 같아. 그러니까 적당히 이렇게 이제 좀 본인이 알아서 조절을 이렇게 해가면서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자, 그리고 횡재수라고 하죠. 세상에는 사실은 어떤 면으로 보면 내가 잘난 것 같지만 나보다 잘난 사람들이 너무 많아. 그래서 그 많은 사람들 중에서 내가 무언가 덕을 봐야 된다면은 항상 내 거를 안 뺏기고 내 거를 잘 이렇게 지키는 거, 이것이 중요하거든. 그런데 사람이 가끔가다 약간 좀 이상해지면은 횡재수를 바란다니까, 일확천금을 바라는 그런 마음 때문에 내가 가진 것도 뺏길 수 있다. 내년이 잘못되면, 이천이십사 년이 잘못되면 그런 해가 되니까 조심해야 되겠다. 그죠? 내 거 잘 지키고 남의 거 욕심 안 내고 요런 마음 자세가 기본적으로 중요한 해다. 요 생각이 드네요. 잘못해서 뭐 괜히 남의 거 바라다가 내 발등 찍고 내 거 나가면 굉장히 손해 아닙니까? 음, 요런 걸 좀 조심을 하세요. 그리고 외모에, 아, 요때는 이천이십사 년에 외모에 되게 신경을 많이 쓰네. 뭐, 아, 요것도 좀 고칠까? 요 눈도 좀 고칠까? 코도 좀 높일까? 뭐 등등 외모에 좀 신경을 많이 쓰네. 그리고 뭔지 하여튼 주변에 말이 많아. 말이 많은 한 해가 되겠다, 이 말입니다. 말이 많으면 항시 실수가 많은 거고 구설수에는 시비가 항시 따르는 거니까 요걸 좀 조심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요. 또 음식, 음식으로 인한 장질환, 음식으로 인한 하여튼 무언가 안 좋은 일이 내 몸에 일어날 수가 있으니까 음식을 조심해야 되겠다, 이 말씀을 드립니다. 또 왜 이 있죠, 이 이빨. 이빨에 대해서 뭐 혹시나 치과의 관리를 다른 때보다 더 많이 챙길 수가 있으니까 이빨 조심해야 되겠죠. 특히 음식 먹을 때 돌도 씹을 수 있고 숟가락, 젓가락 씹을 수 있거든요. 조심해서 이빨 부러져 나가지 않도록 조심 좀 했으면 좋겠다, 이 말을 드리고 싶네요. 자, 그리고 서쪽, 지금 당신이 있는 곳에서 서쪽 방향에서 일어나는 술자리, 또 연애자리, 회식자리, 이런 자리는 가능하면 얼굴 도장만 딱 찍고 딱 도망쳐라. 가능하면은 참석 안 하는 게 좋다. 뭐 참석 안 해 쓰는 증 없으니까 가서 얼굴 도장 찍고 핑계 대고서 떠나라. 이천이십사 년에는 그것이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 괜히 기분에 휩쓸리고 이러다 보면은 내 지갑 털리니까 요거 조심해야 된다, 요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자, 그러니까 뭐 좋은 일이 많을 적에 좀 내가 좀 절제를 하고 조금 안 좋은 일이 일어나기 전에 미리 내가 피한다, 이런 마음을 가졌으면 좋겠어요. 이천이십사 년에 이 구십오 년 돼지띠들, 자, 요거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좋은 일에 좋게, 나쁜 일에 덜 나쁘게, 요거 우리가 보석하고 꽃을 이제 사용을 하는데, 보석으로는 토파즈라는 보석이 있어요. 요거 갖고 이제 뭐 반지든 팔찌든 뭐 목걸이든 이렇게 알아서 해 끼우셔고, 또 꽃으로는 민들레, 민들레 꽃, 뭐 좋아도 좋고 그림도 좋으니까 요것을 내가 자주 보고 자주 이렇게 눈이 마주칠 수 있는 데다 장식을 해라. 그러면 그 에너지를 내가 다 받아들여 갖고 나한테 행운의 씨앗을 트게 해주는 거거든. 요거 아무것도 아닌 것 같고 별거 아닌 것 같죠. 좀 한번 사용하시면 좋을 것입니다. <laughs> 자, 뭐 이런저런 얘기했으니까 우리 자 카드의 세계로 가서 또 다른 한번 어떤 좋은 말씀을 하나 한번 들어봅시다. 자, 우리가 하늘이라는 저 높은 곳을 이렇게 바라보면서 살죠. 요게 하늘입니다. 요거 하늘. 요게. 자, 하늘이 있으면 그 다음엔 땅을 밟고 살죠. 또 땅. 자, 땅을 밟고 산다. 이게 이제 이렇게 또 되겠죠. 그러면서 중간에 만사를 땅을 보고 하늘을 보면서 중간에 우리가 우뚝 서갖고 또 살지요. 이렇게 중간에서 우리가 사람이라는 게 이게 지인인데 사람이 또 중간, 하늘과 땅의 중간에 서서 이렇게 산다 이거지. 사는데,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자, 우리가 천지를 이제 아홉 개로 나누거든요. 예, 각자의 어디 성향 재수를 한번 봐봅시다. 우리가 많이 놀러 댕기고 남녀 사이에 이성 교제도 하고 또 여행도 하고 또 어떤 거래도 하고, 바로 요 자리입니다. 어떠한 좋은 카드가 나오냐? 아유, 병자네? 밝으네. 많이 놀러 댕기고 많이 거래도 하고 또 많이 먹고 마시고 뭐 아주 좋습니다. 태양입니다. 이건 태양. 아주 좋은 거예요. 자, 그러면서 그러다 보니까 약간 돈이라는 게 좀 나가지 않을까? 어, 돈. 돈의 자리입니다. 여기가 돈. 돈의 자리는 어떠냐? 아유, 돈이 이게 이제 고독하다는 이제 외로울 고자인데 돈은 조금 좀 흡프겠네. 소비수가 좀 많겠습니다. 자, 그러면서 우리가 이것저것 좀 바라는 것도 많고 욕망도 많고 변해야 되겠다는 그러한 마음도 많겠죠. 그게 바로 여기입니다. 자, 여기는 어떠냐? 아유, 목숨 숫자네. 목숨 숫자는 한 것만큼, 바라던 것만큼 얻는다. 너무 오버해서 욕심 부리지 말아라. 바로 그겁니다. 여기 노인 숫자도 됩니다. 그래서 노인이 되면 엉뚱한 생각은 잘 안 하죠. 자, 그런 것이 되고, 그 다음에 그럼 내가 집에서 어머님 아버님의 그 무언가 그것을 좀 받아야 되겠다 이거지. 자, 어머님한테는 어떤가? 어머님 땅 지자입니다. 땅에서는 모든 것을 품고 있어. 내가 어떻게 했느냐에 따라서, 왜? 삽을 갖고 품어는 땅을 파면은 거기서 좋은 것들이 많이 나올 거냐. 내가 노력해라. 그러면 무한정으로 나올 수 있다. 자, 그럼 아버님 자리는 또 어떻습니까? 아버님은 바로 여기거든. 자, 아버님 자리는 아유, 반은 믿고 반은 안 믿는다. 여기 활궁자인데 활궁에는 이렇게 화살이 있어야지 끌어들인다는 인자가 돼요. 근데 여기 없으니까 반만 돼 있는 거야. 그러니까 무언가 자식한테 완전히 백 퍼센트 신용은 안 하지만 그래도 또 자식이니까 어느 정도의 그 무언가는 갖고 있다, 이런 얘기죠. 자, 그러면은 무언가 신선한 나에 대한 그 홍보, 나는 이런 사람이하고 주변의 사람들한테 뭔가 좀 도움을 받아야 되겠죠. 그럼 그것이 잘 될 것인가? 그건 바로 이 자리입니다. 아유, 달올자네 조금 근심스럽다. 왜냐면 낮의 태양이라면은 요게 이제 낮의 태양이에요. 근데 이게 밤의 달이거든. 그러니까 낮의 태양에 비해서 밤의 달은 조금 뭔가 이제 부족한 것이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서 우리가 또 뭘 바라야 되는가 하면 그 자기의 체면, 우리가 사람이 살아가면서 자기 얼굴을 항시 생각해야 되겠죠. 자, 요런 면은 과연 어떤가? 어디 봅시다. 아유, 관대. 아직 애기네. 다른 사람들이 볼 때 아직 그 애기라는, 이제 사회에 아직 적응이 덜 된 풋내기? 그렇게 생각을 하네. 이건 뭐냐면 사모관대의 띠 대자거든요. 왜? 사모관대는 이제 세상에 막 나왔을 때 사모관대를 하고 띠를 딱 메고 하는 거거든. 바로 그 자입니다. 그리고 내가 가져야 될 수양, 내가 무엇을 노력을 해갖고 내가 가진 게 많아야지 언제가 써먹을 때 되면 그걸 해서 내의 가치를 높일 거 아닙니까? 그런 수양은 어떨까? 아유, 장군 장사 계속 연습하고 try하고 노력하고 계속 내 거를 만드는 모든 것에 노력을 많이 기울여야 되겠다 이겁니다. 장군까지 되려면 굉장히 뭐 장군 끊임없는 노력이에요. 후퇴라는 건 없어. 전진만 있는 거지. 자, 이렇게 사방팔방에 이제 뭐 이런 저런 것에 대한 사연을 과연 이걸 다 내가 뭐 가질 거 갖고 버릴 거 버리고 하면서 행운을 잡을 수 있을까? 그것의 주인공은 어떤 것이냐? 아유, 서자네. 굉장히 느긋하네. 요 서자는, 서자는 바로 요겁니다. 자, 이 서자는 우리가 동에서 일이 해가 떠서 서쪽으로 해가 지고, 동쪽에서, 동쪽은 봄입니다. 봄에서 씨앗을 뿌리고 가을에, 가을은 서쪽입니다. 가을에 추수를 한다. 그런 것입니다. 근데 그래서 이 서자는 여유를 얘기합니다. 여유. 항시 욕심 없는 여유. 요것이 필요하다. 그러면은 자기 스스로 이 사방팔방에 있는 것을 급하지 않게, 욕심 부리지 않으면 가질 수도 있고 버릴 수도 있고 그러한 여유로운 생각을 가져라. 이런 얘기가 되겠네요. <laughs> 자, 참고하셔갖고 좋은 운을 많이 가지십시오. 행운을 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